어땠어? 이틀 차가 된 소감?
다 눈치 보면서 막 찬장 같은 데 꺼내서 뭐 먹으면서 쌤도 이거 먹어 이러는 거야. 근데 그냥 먹고 싶었지만 지금은 먹을 때가 아니다.
응?
이틀 차라서 그래서 내가 괜찮아요.
괜찮아라는 말 좀 하지 마. 아, 어때? 그냥
나는 그럴 사람이 아니야, 자기처럼. 그리고 나는 목소리가 높고 막 이래가지고 똑같은 말을 해도 차갑거나 비호감으로 될 수도 있잖아.
응, 응, 응.
자기처럼 그냥 나는 자기랑은 좀 다른 거.
이거 보고 어땠어?
자기는 무슨 말을 해도 별로 밉상이 아닌데 나는 좀 나한테 밉상이지.
아, 그래? 근데 왜 이렇게 나한테 화 많이 내?
오늘도 wipe 뭐지 닦는 거 있잖아.
와이프? 응, 와이프. 응, 응,
그것도 다 이만큼밖에 없길래 그냥 그걸 이제 만들고 있는데 그 선생님 한 분이 무거울 것 같은데 이러는 거야. 그래서 그러니까 나는 그냥 괜찮아요 이러고 말았거든.
응,
근데 안 무거워요 그냥 이랬는데 그 순간에 아 자기였으면은 저 보기보다 힘세요 막 이랬을 것 같거든. 근데 그 말이 여기서 맴도는데 이게 안 나오는 거야 나는.
응, 응.
나는 처음에 되게 내숭을 너무 떠는 것 같아. 그냥 비호감이 될 수도 있잖아. 너무 막 농담하고 막 재밌지도 않은 말 하면서 막 혼자 실실대고 이러면.
그럼 이상한 사람이. 근데 나는 그냥 자기 출근할 때랑 퇴근할 때 모습 보면은 그래도 그렇게 스트레스 받아 하는 것 같진 않다. 그리고
근데 되게 그런 게 내 모든 이게 첫날 같은 거 있잖아. 막 만약에 학교를 간 첫날, 만약에 새 직장에 첫 출근한 날, 아니면 뭐 무슨 처음 한 날에 좀 두통이 많이 왔었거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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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
아, 자기 근데 캐나다 오고 나서 두통 온 적 있어?
근데 딱 세 번 먹었는데 그게 처음에 비행기에서 이렇게 여기가 뭉쳐가지고 다음 날인가 아팠는데
응, 응, 응. 한국에서는 머리 많이 있던 것보다 두통이 많이 줄었어.
한 3, 4일에 한 번씩 먹었으니까 그때는.
응. 많이 좋아졌네.
지금은 지금 며칠이었어?
나는 캐나다 와서 자기 두통이 사라질까 제일 궁금했어.
지금 20일 돼 가는데 세 번 먹었으니까.
응. 아, 오늘은 있는데 그냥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. 그 출근하고 싶다. 어, 이게 애 채원이랑 같이 있는 시간이 뭐 나쁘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아, 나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 뭐해 하고 물어보는 게 예전에는 어, 나 그냥 본인이야 이러면 됐는데 그냥 지금은 어, 난 뭐라고 해야 돼? <laughs> 어, 나 집에서 놀아 이러면서 뭐,
House husband라고 그래.
뭐 stay home daddy 이러더라고.
원래 housewife잖아.
어.
그냥 house husband.
근데 그 사람들이랑 이제 small talk을 하다 보면은 운동 가서 사람들이랑 small talk을 하다 보면은 그런 얘기 꼭 한 번씩 물어보더라고. 너 뭐하냐? 어, 아, 어.
그거 되게 잘 물어보는 거야.
그러면은 그 테크닉 그 근데 대놓고 What do you do for a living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 지금 그럼 What are you up to these days? 이러는 거 아니 직업 물어보는 거 아, 나 집에 있어요. 그냥 얘기해. 어, 하면서 그럼 뭐 할 거야? 이러면 물어보고 막 그러더라고. 예, 보니까 이제 그 캐나다 사람들도 있는데 거기 지금 같이 운동하는 사람들이 브라질 사람들이나 이민자들이 또 있다 보니까 그런 거 물어보더라고. 어, 그럼
다양한 그러니까 이민자들이 있으니까 나 가끔 예민해지려고 할 때, 그러니까 막 그럴 때는 채원이를 봐.
응, 응,
채원이는 우리한테 쟤는 얼마나 이게 갑자기 변했잖아. 쟤 입장에선 더.
응. 근데 진짜 잘 받아들여.
근데 쟤는 이유 없이 짜증을 낸 적이 없잖아.
응, 응, 응.
항상 밝고 웃고. 그래서 나는 쟤를 보면서 본받아야겠다 진짜 그래.
그러니까 다 오히려 항상 즐기니까 오히려 솔직히 우리가 채원이 적응으로 지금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건 정말 다행이야.
응. 근데 제 입장에서 생각해봐. 입장에서 엄마가 한번 짜증내.
응.
아빠가 짜증내. 이제 정착하는 과정에서 예민하니까. 그러면은 근데 쟤는 한 번도 왜 화내? 이러면서 막 그런 적도 없잖아. 그냥 우리가 화내면 그냥 그래가지고 그냥 쟤한테는 그 우리가 힘들다고 쟤한테 나쁜 영향 가게는 이렇게 노력해서 안 하려고.
이유 없이 짜증낸 적이 없어. 응,
쟤도 저렇게 잘하고 있는데 우리도 잘 <coughs> 즐겁게 해야지.
응. 오늘도 하나 느꼈거든. 아마존으로 사는 것보다 아마존보다 그냥 직접 가서 장 보는 게 더 싸다.
그럼 아마존 프리미엄 왜 했어?
공짜인데 한 달 동안?
아,
근데 아마존 그러니까 그 모든 걸 어디서 파는지 다 모르잖아. 그러니까 편한 TV mount 같은 것도 <clears throat> 가면 살 수 있겠지. 근데 재원 비교하고 우리 애 있고 그런데 다 끌고 다니는 것도 좀 그렇고. 그러니까 돌아다니면서 현지에서 사람들 어떻게 장 보나 이렇게 보는 것도 재밌고. 그랬어. 그냥 아마존은 나름도 쓸모가 많아. 왜냐면 이 물건을 어디서 파는지 우리는 아직 모르잖아. 그리고 그것도 거기까지 애 데리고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렇게 효율적인 것 같지 않고.
맞아.
한국은 인터넷 사는데 무조건 사잖아. 근데 여기는 내가 봤을 땐 그 기본적으로 물류 비용이 비싸니까 그냥 직접 웨어하우스가 있는, 그러니까 창고가 있는 매장에 사는 게 훨씬 저렴한 것 같아.
Receptionist랑 얘기하는데 물가가 비싸고 막 이런 얘기가 나왔더니 그것도 다 적응돼.
음,
물가 비싼 것도 다 적응돼서 그냥 그러려니 한다고 이제. 그래서 맞아요. 한국이랑 비교하면 다 비싸죠. 막 내가 이러면서. 그랬더니 그 hygienist가 맞아요. 한국 자꾸 한국이랑 비교하고 한국 생각하면은 여기서 적응 못한다고.
음, 근데 나는 살만한 것 같아 그냥. 오히려 재미있는 것들도 많아. 그냥 뭐 물건 보러 다닐 때 특히 진짜 진짜 야채랑 고기랑 야채, 고기, 채소 오히려 신선한 거를 더 싸게 사는 것 같아. 그래서 직접 요리를 해 먹는다. 그러면은 물가 부담이 그렇게 크지 않아.
오늘 우리는 어디를 가는 거죠?
키칠라노인가?
키칠라노 비치?
아,
근데 우리 돗자리 없는데 어떡하지?
그냥 벤치 앉았어.
벤치가 있겠지? 저는 10년 전에도 키칠라노는 안 가보고 잉글리시 베이만 가봐가지고 <clears throat> 잘 몰라요. 키칠라노는.
키칠라노.
이게 은근히 빵빵하게 넣기가 쉽지가 않아.
안 젖어.
사실 목요일이 더 쨍쨍하니 기온도 높게 올라가고 좋다 그래서 그때 갈까 했는데 제가 이번 주에 화 먹으셔가지고 아, 쨍쨍했으면 좋겠는데 여기는 조금만 구름이 가려져 있어도 확 기온이 달라져서 아직 조금 그늘은 쌀쌀해서 쨍쨍하면은 <clears throat> 좋은데. 돗자리를 한국에서 샀는데 선박 택배로 보내가지고 지금 오고 있는 중이라 진짜 돗자리 쓸 일이 놀이터만 가도 돗자리 깔고 있거나 캠핑 의자 가지고 와서 앉아있고 안 그러면 <coughs> 벤치에서 앉아있어야 되는데 좀 편하더라고 벤치가.
커요.
이건 점심인데?
아, 가서 먹을 거예요?
응, 가서 먹어야 되는데.
그래. 나 참을 수 없어.
응, 바나나 줄까?
응, 집이래.
집이야?
아니, 이 동탄이야.
동산?
어, 동탄.
응.
배 뜨거워.
응.
너무.
잠깐.
찍는다고 막 쫓아오는 건 아니겠지?
숨겨. 옆에 경찰 있어.
여긴 아예 문을 닫은 건가?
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어.
근데 이런 데는 가게 운영이 안 돼서 다 닫았나 봐. 그쵸? 다 입구가 막혀있고 그림 그려져 있고.
여기가 이 길이지. East Hastings Street.
어. 저 고층에 살았는데.
여기 와봤다고 엄마 아빠?
엄마 옛날에 여기 살았대.
이 뒤로는 절대 안 갔지.
엄마 옛날에 여기 살 때?
근데 이 공원도 좀 무서워가지고.
어.
나 안 살았어요?
채원이는 캐나다 와본 지 얼마 안 됐잖아. 우리 이쯤에서 팀비스 사 먹었던 것 같은데.
우회전입니다.
여기
Elementary가 있었나?
놀이터 같은데?
초등학교래.
여기 놀이터 같은데?
다운타운을 그냥 뚫고 가네.
다운타운 끝에 있으니까.
우리 여기 가볼까?
우리 이따가 그 바닷가 갈 거야.
그 밑에 여기 갈까?
여기 스쿨이 없었던 것 같은데.
아,
아, 여기는 좀 서울 같다.
여기 놀이터야, 아빠.
응.
진짜. 근데 가고 싶어.
가고 싶어?
이렇게 창문도 청소 우리는 안 해주나?
저번에 옆 앞 건물은 하던데.
그러니까.
근데 뭐 난 안 했으면 좋겠어.
그럼 그 안에 다 젖잖아.
그러니까. 어차피 그냥 고압술 한번 쏘고 끝인데 뭐.
그러네. 이런 데 오니까 별로네. 뭐 이렇게 다 건물 사이, 다리 사이사이. 그러니까 여기는 걸어 다녀야 돼. 이쪽에 사면.
응.
SkyTrain 타고. 그럴 땐 편한데. 계속 아파트 짓고 있네, 여기.
우리는 이 스타일은 안 맞아.
City 스타일 안 맞아.
우리 시골쥐라서.
근데 이것도 토론토에 갔다 온 사람은 밴쿠버 큰 것도 아니래.
아, 나 토론토 안 가. 여행을 갈 일 있다면 가볼 수는 있겠지만.
아, 근데 도망 나올 것 같아. 왠지 우리 만약에 토론토 여행을 갔다.
응.
근데 뭐 학을 뛰고 올 것 같은 느낌이야, 왠지.
좌회전입니다.
거기서 운전 막 못하겠다 그러던데, 밴쿠버 사람들은.
근데 나는 솔직히 여기 운전이 어렵진 않아.
아니, 매너가 장난 아니라 거기는 껴주지도 않는데.
한국에서도 했는데 뭐.
그러니까 여기는 근데 편한 게 비보 좌회전이 없고 다, 그러니까 다 차량이 많은 데는 left turn signal 이렇게 돼 있으니까 뭐 눈치껏 가야 되고 이런 건 없네.
음. 그래서 좋네. 음.
밤참.
좋아. 이렇게
여기가 키칠라노. 그렇게 살기 좋다는 키칠라노.
다 왔어.
여기가 이 마을이 키칠라노래.
어. 뭔가 약간 좀 이쁘다.
나 가방 날라가려고 해요.
꽉 잡아.
엄마 들어. 아빠, 아빠 들어.
그럴 줄 알았다 내가.
응.
바람만 안 불어도 괜찮은데.
근데 계속 바람 부는 것 같아.
바닷가라서.
How's the weather?
아빠, 여기서 우리 밥 먹었죠?
어, 어. 와, 저거 봐봐. 뭔가 그림 같지 않아?
어.
저
저쪽이 잉글리시 베이. 일걸?
물죠?
응.
Palm tree가 있네.
어?
물 먹고 싶어.
Palm tree 아니야?
여기 위에 뭐 있나 봐.
여기 물 있는데?
나 가방에 물 있었는데 어디 갔냐?
나한테 있어.
채원이 물 마시고 싶어.
아, 나 여기 앉는데.
밥 여기서 먹어? 맘만 먹어.
햇빛에서 먹고 먹자 일단.
어. 뭐 커피 같은 거 파는 데 있으면 내가 사올게.
엄마 아빠 이거
밥 먹고 가. 그치, 밥 먹자.
나 밥 먹고 나 또 가야지.
그래, 밥 먹고 놀아, 그냥.
나 밥 한 번 먹고, 밥 한 번 먹고, 밥 한 번 먹고 다 많이 놀아야지.
그래, 쉬고. 앉아.
나를 잘못 잡은 것 같아요. 너무 추워. 바람만 안 불면 안 추운 날씨인데. 반팔 입고 다니는 거 리얼이냐고. 아저씨.
태연아, 일로 와봐. 한 입 먹고 가.
커피를 파나? 커피 차인가? 촬영 3시간 됐는데.
응, 응, 응.
태연아, 손 흔들어줘. 안녕.
아니 슬리퍼 아니 발 안 신어? 쪼리를 신고 있어 다들.
비치에서 놀았나 보지.
키칠라노 비치에 도시락 싸서 왔는데 채원이가 신나게 놀다가 이를 박아가지고
피가 나고요.
그래서 기분이 지금.
천이 그러면은 기분 좋아지려면 뭐 먹어야 돼?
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채원이? 없어? 쿠키도 안 먹고 싶어?
이따가 나와 좀 먹을 거야. 고기는 안 먹을 거야.
뭐 먹는다고?
제주만 먹을 거야.
주스? 아빠 주스 사줄게.
응.
이따가.
알았다.
응. 가져왔잖아.
응. 만약에 카페 갔는데 주스 팔면 그거 사 먹여야지 뭐.
의자가 너무 조그맣다.
오래 앉아있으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니야.
애기 구해주세요. 갑자기 손님이 많아졌어.
원래 그러잖아. 우리 오면.
여기는 이렇게.
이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. 줘봐. 둥둥둥둥둥둥.
뭐 먹고 있어요? 어? 뭐 먹고 있어? 봐봐. 쿠키.
아, 나 선글라스. 맛있어?
햇빛이 따뜻해서 너무 좋아.
발, 내가 떴어.
괜찮아.
강아지 먹었어. 강아지 먹.
선글라스 씀에도 불구하고 눈물 나.
바람 불어서 그래.
눈부셔. 이거 되게 재밌겠다. 무서운 것 같은데. 아, 여기 핑크색 나무가 예쁜 것 같아.